추석이 지금 가까워지는데 오늘은 우리 옛날 조상들이 추석날 어떤 행사를 했고 또 풍속이 어떤 게 있었는지 세시풍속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세시풍속. 세시풍속. 우선 세시풍속을 알려면은 시초부터 알아야 되기 때문에 시초는 언제가 제일 시초가 되는가 하면요. 중국의 우리 남조시대 송제양진이 남조시대라고 그러는데 그 세 번째 양나라에 종럼이라는 사람이 있어요. 종럼. 자, 이 사람이 지은 형초세시기라고 있습니다. 형은 이렇게 하면 우리가 이제 형극 할 때 가시 형자. 형초. 형초라는 말은 남쪽에 오나라, 월나라 이 지역을 형초라고 합니다. 형초. 그래서 형초세시기. 요게 시초예요. 요때 양나라가 언제인가 하면은 520년대입니다. 그래서 양나라가 이제 세운 사람이 양무제인데, 이 양무제 때 달마대사를 초빙해서 만나는 내용이 금강경에도 나오고, 또 양나라의 초기 처음 왕이 양무제는 불교를 너무너무 믿고 사랑해가지고 황제보살이라는 얘기까지 나옵니다. 그래서 중국 전역에 약 2000개 정도 사원을 설립한 사람이 양무제예요. 소연이라는 사람인데, 소연. 이 소연의 아들이 바로 소통이라는 사람, 참고로 알아두세요. 이 소통이 바로 그 유명한 문선을 지은 사람이에요. 자, 중국에는 문선이고 우리나라는 조선 전기 성종 때 서거정이라는 인물이 뭘 했다? 동문선을 짓게 되죠. 동문선, 우리나라에 대한 시문집 선정. 그래서 소연이라는 사람, 아버지 이 사람은 왕이 되어서 양무제가 되고, 그 아들은 소통이라는 사람, 문선을 지었다. 이것도 참고로 하나 알아두시고, 그 다음에 세시풍속, 최초의 세시풍속지는 중국 남조시대의 양나라 종렴이라는 사람 적은 형초세시기, 즉 형초가 중국 오나라 지방이니까는 중국 남쪽 지방의 세시풍속이 제일 시초다. 요거를 하나 알아두시고, 자, 그럼 이제 우리나라는 어떻게 되는가 한번 보겠습니다. 자, 우리나라의 최초의 이 세시풍속지는 조선에 처음이 들어오는데, 우리 정조 때 유득공이라는 사람 들어봤을 거예요. 유득공, 그 유명한 우리 규장각사 검서관 서자 출신으로서 정조 때 발탁이 된 인물 중에 유득공이라는 사람이 있는데, 이 사람이 지은 경도잡지라고 있어요.
경도라는 말은 서울을 경도라 그럽니다.
예.
그럼 우리나라 그때 서울은 한양이었다, 그죠? 자, 그래서 우리나라 최초의 풍속지는 유득공이 지은 경도잡지. 어느 지방으로? 주로 서울 지방을 중심으로 한 풍속지. 그럼 이때가 언제냐? 1780년대거든요.
네.
그러니까 아까 중국 최초의 양나라 때 종림이라는 사람 지은 최초의 세시 풍속지는 500년대, 520년대고, 그보다 우리는 약 1200년, 1300년 뒤에 처음으로 세시 풍속지가 나옵니다. 엄청 늦은 거예요.
예.
자, 그 다음에 두 번째로 나온 게 이제 정조 다음에 순조죠. 순조 때 우리 김매순이라는 사람이 있습니다. 요 매자는 우리 매진합시다 할 적에 나아갈 매자. 순조, 이거는 이제 순수, 순박하다 할 때 순. 김매순이라는 사람이 지은 열양세시라고 했어요. 자, 여기서 열양이란 말을 잘 보십시오. 우리 서울에 한양이란 뜻을 알면은 요거를 알 수가 있습니다. 한양이란 말은 이때 한나라 한자를 쓴 한나라 한자는 클 한자로 쓰인 강이에요. 그래서 우리 서울을, 한강을 이렇게 하면 한강이 되면은 큰 강이라는 뜻입니다.
예.
물일 때는 즉 한수, 한강을 또 한수라고 그러고, 물일 때는 양을 쓰면 이거는 북쪽을 이야기합니다.
음.
산일 때는 양 하면 이거는 남쪽을 이야기합니다. 그러면은 예를 들어서 부산에 금정지 양하면, 금정산의 양하면 금정산의 남쪽 이런 뜻이에요. 그래서 한양 그러면 한강의 북쪽이다, 그죠?
예.
이성계가 도읍을 한양에 두었다, 이 말은 한강의 북쪽에다가 도읍을 두었다 이런 뜻입니다. 그래서 한양이라는 요런 왜 한양인지 뜻도 아셔야 되고, 그래서 여기 이제 경도라는 말이나 한양이라는 말이나 결국 서울 중심으로 한 세시풍속지.
아.
그 다음 우리 한강이라고 하기 전에, 한수라고 하기 전에 한강을 열수라 그랬어요.
아.
열수. 이 물 이름 열자거든요. 열수. 열수가 우리말로 하면은 아리수. 아리수를 열수라 그래요. 그러면 열양이란 말은 역시 마찬가지로 아리수, 열수의 북쪽이죠.
예.
이 말이나 한양이나 같은 말이죠.
예.
네, 한양이나 열양이나 같은 말입니다. 즉 여기서 보면 이제 순조 때 김매순이라는 사람 지은 열양세시기도 역시 서울 풍속지다 이 말이에요. 서울지방만. 그 다음에 세 번째로 역시 순조 때 홍석모라는 사람이 나와요. 자, 홍석모라는 사람이 뭘 짓는가 하면은 동국세시기를 짓습니다.
자, 동국이라는 말은 우리나라를 동국이란다, 그죠? 해동성국, 동국입니다. 그럼 뭐 서울 풍속만 있는 게 아니고 어디까지? 제주도까지 모든 풍속을 다 기록해 놓은 게 동국세시기입니다. 그러니까 이거 두 개는 서울 지방의 풍속지고, 이거는 우리나라 전체다니까는 지금 이 홍석모가 지은 동국세시기가 분량이 훨씬 많겠죠. 그리고 세시풍속, 각 세시풍속은 지금 대부분 참고하는 게 동국세시기를 참조를 합니다. 자, 우리나라의 세시기 정조, 순조 때 유득공, 김매순, 홍석모로 내려가는 경도잡지, 열량세시기, 동국세시기. 자, 그래서 이제 내일 모레 추석이니까 추석은, 자, 첫 번째가 우리 경도잡지에서는 뭐라고 했는가 하면은, 자, 경도잡지에서는 추석을 중추절이라고 했어요. 중추. 중추를 일명 추석이라고도 한다. 그리고 또 속칭 가배라고도 한다. 가배는 우리 한가위 할 적에 가배가 가배 가배 하다가 가위가 된 거예요. 한가위. 그래서 가배. 이런 거는 이제 신라, 유래는 이제 신라 유리왕 때부터 비롯되었다. 이렇게 나옵니다. 이제 이때 무슨 행사를 했는가 하면은 신라 유리왕 때 궁중에 있는 왕녀 두 사람을 뽑아가지고 궁중에 있는 전 여자들을 두 개 부대로 나눕니다. 그래서 7월 15일부터 8월 15일까지 한 달 동안 뭐를 하느냐? 길쌈을 합니다. 길쌈을 우리는 적마라 그래요. 적마를 해가지고 한 달 동안 성과를 고려해서 이제 시합이 붙었으니까는 이긴 사람 진 팀 두 개겠죠. 그래서 진 팀에서는 이제 술과 음식을 장만해서 이긴 쪽을 대접을 합니다. 자, 그때 진 쪽에 어떤 한 여자가 일어나서 춤과 노래를 하면서 노래를 부르는데, 그때 무슨 노래를 부르는가 하면은 회소, 회소하고 노래를 부릅니다. 우리 회소곡 하는 게 여기가 유래예요. 회소, 회소 하면서 노래를 부르는데 그 소리가 매우 애절하고 아름답더라. 자, 요런 이야기가 실려 있는 게 경도 잡지에 나온 내용입니다. 자, 그 다음에 두 번째로 아까 열량세시기.
자, 열양세시기에는 다 위에 있는 중추, 그 다음에 추석, 또 가배, 다 이렇게 일명 속칭해서는 부른다. 여기까지는 똑같아요. 그리고 유래는 신라 유리왕 때다. 이것도 다 똑같습니다.
예.
여기에 우리가 뭐가 나오는가 하면은, 자, 요 구절은 하나 정도 외워두세요. 가야물 더할 것도 없고, 감야물 뺄 것도 없고,
아,
단지 원한다. 뭐를? 오래도록 뭐뭐만 같다. 가배 일만 같아라. 즉 우리 속담에 더도 말고 덜도 말고
오늘만 같아라.
8월 한가위만 같아라 하는 문장이 바로 이 문장입니다.
아, 야,
다 이런 문장이 열양세시기에 우리 자주 읊어대던 더하지도 말고 빼지도 말고 단지 오래도록 가배 일만 같아라, 한가위만 같아라 하는 문장이 바로 열양세시기에 나옵니다. 세 번째가 아까 뭐였죠? 동국세시기. 동국세시기에는 추석이라는 이 용어 중추, 다 중추는 똑같습니다. 중추, 그 다음에 추석, 그 다음에 여기에 이제 다른 거는 요겁니다. 아까 1번하고 2번에서는 가배를 요렇게 적었습니다. 요 배자, 요 물리칠 배자, 배구할 때 요 배자입니다.
예,
자, 아까 1번이 경도 잡지, 2번이 열양세시기에는 가배를 요 배자를 적었는데, 동국세시기에는 배우할 적에 우리 요 배자를 적은 게 다릅니다.
예,
뜻은 똑같아요. 가배, 우리말이니까 한자로 가차로 빌려와서 뜻하고 아무 관계없이 그냥 소리만 빌려오는 거로는 가차 문자라 그럽니다. 그래서 가차로 적기 때문에 이렇게 적든 이렇게 적든. 그럼 순서대로 보면은 요게 제일 뒤에 나온 거니까는 지금 우리 가배 하면 요렇게 적는 게 좋겠죠. 자, 그 다음에 이제 이거는 서울지방이 아니고 이제 경주지방의 풍속이 먼저 나옵니다. 신라 경주지방의 풍속은 아까 신라 유리왕 때 길삼하고 한 그 내용은 똑같아요.
예.
그 다음에 여기에 이제 제주 풍속이 또 하나 나옵니다.
아,
제주도에 이제 그 추석날이 되면은 뭘 했는가 하면은 마을 사람들이 줄다리기 시합을 해요. 그래서 노끈을 이렇게 내놓고 마을 사람들이 두 패를 갈라가지고 줄이 있으면은 줄다리기 시합을 하는데, 이 줄다리기 시합하다 이쪽 당기고 이쪽 당겨가지고 중간에서 끊어지면은 양쪽 팀들이 전부 다 자빠진다. 그걸 보고 사람들이 전부 박수치고 웃고 즐겼다.
아,
줄다리기 행사가 있었고요.
그 다음 또 하나가 이제 그네뛰기, 그네를 우리는 추천이라고 그러는데, 그네놀이도 우리는 보통 단오날 한 걸로 알고 있는데 추석날 제주도에는 그네놀이도 했다. 이런 내용도 여기에 나옵니다. 자, 그 다음에 또 이제 특징이 동국세시기에 보면은 추석날 사대부가 이상, 사대부 집안 이상 정도 되는 사람은 1년에 명절이 우리 4개의 명절로 나누잖아요. 제일 첫 번째가 설날, 두 번째가 이제 순서대로 하면은
설, 아, 아,
한식날이 있죠.
예, 한시,
세 번째가 추석, 네 번째가 동지.
동지.
이걸 4대 명절이라고 그럽니다. 그렇게 사대부급 집안 이상 되는 사람은 이 4개 명절날 전부 뭘 했다? 묘제를 했습니다. 묘에 가서 제사를 지냈습니다. 풍성한 음식을 차려놓고 묘에 가서 제사를 지냈다. 혹 어떤 사대부 집안은 요게 설날하고 동지하고 요 두 개는 안 하고 한식하고 추석날은 꼭 했다. 이런 기록도 있고, 자, 여기에서 또 한식보다는 추석날을 더 풍성하게 음식을 많이 차렸다. 이런 내용도 동국세시기에 요 내용이 나옵니다. 자, 요렇게 할 적에 일반 아주 천민들 또 노비들 이런 사람들도 추석날에는 반드시 묘제를 지냈다. 이런 기록도 나오고요. 그래서 동국세시기는 훨씬 좀 다양하게 제주도 지방 풍속까지 많은 내용이 실려 있는 게 동국세시기의 내용입니다. 자, 오늘은 이제 세시풍속 추석에 대한 옛날 각 지방의 세시풍속이 어떻게 했는가 그걸 한번 살펴보았고요. 다음 시간에는 혼인에 대해서 한번 보겠습니다. 우리 결혼식 날 봉투에 뭐 결혼을 적어야 된다, 혼인을 적어야 된다, 뭐 화혼을 적어야 된다, 많은 왈가왈부가 많은데 거기에 대한 정의를 한번 내려보도록 하겠습니다.